평안하십니까? 한 주의 시간이 훌쩍 흐르고 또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오는 주일에는 우리가 필라델피아 도시선교를 담당하고 계신 이태호 목사님 모시고 특별한 말씀을 이제 목사님께서 전해주실 예정입니다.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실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오늘 말씀 묵상 통하여서 더 하나님께로 내어드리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백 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오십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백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팔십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아멘. 어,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비유는 어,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입니다. 많은 성서학자들도 이 말씀이 해석하기 어려운 어, 난해 구절이다. 그래서 이 난해 구절 중에 하나로 손꼽는 말씀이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비유를 흔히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말씀 속에는 음, 이제 주인에게 재산의 관리를 도맡은 청지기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청지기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소식을 이제 주인이 듣고 그 직분을 빼앗아서 이제 청지기가 해임당하게 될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여기서 이 청지기가 이제 꾀를 써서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불러다가 그들의 빚을 자기 마음대로 탕감하여서 장부를 새로 작성을 합니다. 기름 백말 빚진 자에게 오십이라 쓰고 밀 백석 빚진 자에게 팔십이라 쓰는데 어, 이 액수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기름 백말은 당시 이제 화폐로 어, 그 값어치를 환산을 하면은 한 천 데나리온 정도의 값어치였는데, 천 데나리온이면 노동자 평균 임금 삼 년치라고 합니다. 삼 년치 평균 임금입니다. 그것의 절반을 이 청지기가 자기 마음대로 탕감해 준 것입니다. 근데 단순히 보면은 단순히 이 한두 사람에게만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오 절 말씀에서 보면은 그 빚진 자들을 일일이 불러다가 그렇게 장부를 이제 조작했다고 합니다. 해임당하여서 쫓겨나게 될 날이 정해진, 자신의 끝날이 정해진 이 청지기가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생색을 내면서 은혜를 베푸는 것이죠. 이 청지기를 윤리적인 어떠한 주종관계나 혹은 경제적인 관점으로 해석을 한다면 이 청지기는 정말로 불의한 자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주인 몰래 재산을 낭비한 것도 모자라서 주인을 속여먹으면서 크나큰 피해를 끼치다니 크게 꾸짖음을 받고 벌을 받아 마땅한 일을 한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팔 절 말씀에 보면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일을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 청지기를 칭찬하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청지기를 칭찬하실 수 있었을까요? 이것은 단순히 얼마를 벌었고 얼마를 잃었느냐의 그런 경제적인 관점도 아니고 그 주종 관계에 있어서 주인에게 복종하지 않고 주인을 속였다라는 그런 윤리적인 관점도 아닌 보다 이제 큰 틀, 큰 관점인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이 청지기가 현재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런 손에 쥐고 있는 것을 가지고 미래의 일을 준비하였다라는 것에 대하여서 지혜 있다고 말한 것입니다.
청지기가 가지고 있는 것은 주인이 맡겨준 것이지만, 주인의 것이지만 어쨌든 그의 손에 쥐고 있는 그의 것이기도 합니다. 그것을 당장 이제 자신이 착복하거나 숨긴다거나라는 그런 근시안적인 생각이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 은혜를 베풀므로 그 은혜를 받은 자들이 나중에 자신을 맞아줄 것을 그는 기대하였습니다. 이 청지기는 그저 해고당하고 난 이후 자신이 거처할 수 있는 그런 일시적인 것들, 그런 것들을 생각했을 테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청지기를 두고 이제 구 절에 영주할 처소라는 단어를 쓰시는데 이는 곧 영원한 집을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그가 현재 자신에게 주어진 것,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먼 훗날 영원히 거하게 될 그 집을 위하여서 의롭게 사용하였다라는 점이 주인이신 주님께 칭찬받을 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청지기입니다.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재물도 맡기셨고 우리에게 에너지, 뭐 건강 등등 삶의 모든 것을 우리가 관리하고 우리가 사용할 수 있게끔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모든 인간이 빠지는 딜레마는 우리가 가진 그 모든 것들을 허락하신 하나님보다도 허락, 허락, 허락받은 그것들, 그 중에서도 특별히 물질과 성공과 같은 그런 맘몬을 하나님을 대체하는 신의 자리, 주인의 자리로 모시고 그것들을 맹목적으로 좇는다라는 것입니다. 재물을 불리고 재물로 나를 더욱더 채우려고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십삼 절 말씀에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하나님을 믿는 체하며 재물 섬기기에 급급한 모습들, 예수님께 지적받고 지탄을 받은 그러한 모습은 그때 그 바리새인들에게만 있는 모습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너무나도 우리 사회에 만연하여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들 안에서도 그러한 모습들이 너무나도 많이 보입니다. 자신들의 이익을 위하여서, 자신들의 배를 불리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고 거룩한 채, 선한 채 하는 모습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첫 시작점은 내가 그러한 바리새인과 같은 모습을 살고 있지는 않은가? 주님 앞에서 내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 비유에 나온 청지기는 매우 창조적으로, 매우 창의적으로, 매우 지혜롭게 자기에게 주어진 것을 활용하여서 위기를 모면하며 칭찬을 받았습니다. 주인의 입장에서 보면 불의한 일에 놀라운 지혜를 발휘한 것이죠. 빛의 아들들은 우리, 빛의 아들들인 우리는 더욱 지혜롭게, 더욱 의를 위하여 우리에게 맡겨진 바를 사용하며 살아가야 할 것인데, 우리의 그러한 삶의 동기는 바로 무엇이냐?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주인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아는 것이고, 주인이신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기는 마음, 그것이 우리가 모든 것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하나님 나라를 열망하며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를 기억하며 오늘 말씀에서 기록한 그 먼 훗날 모든 사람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맞이하게 될 그 마지막 날에 영원한 그곳에 우리의 처소를 마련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 하지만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야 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땅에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우리는 오늘 이 땅에서의 삶보다도 더 영화롭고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갈 청지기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모든 것들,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지혜롭게 의롭게 사용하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선교의 달로 보내고 있는 이월, 우리가 교회로 함께 섬긴, 교회로서 함께 섬기는 그 선교지들, 또 선교사님들 우리가 기억하고 그곳에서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과 그곳의 영혼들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이 땅 곳곳에서 주님의 사랑과 의가 가득 넘치기를 소망하면서 계속하여서 기쁨과 감사로 섬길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의 주인이시고 모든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님께 늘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